안녕하세요, 탱글다육입니다. 오늘도 신상 아이들 쏙쏙 골라 나왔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사백오십일 번 첫 번째 아이는 스노우 투구예요. 하얀색 패턴이 정말 예쁘죠. 새하얀 패턴을 가득 머금고 있고요. 이렇게 능선을 따라서 비어있는 모습들이 굉장히 예쁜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크기는 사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사이즈예요. 옆모습 보시면 깔끔하고 패턴이 이렇게 겹겹이 쌓여서 정말 새하얀 스노우 투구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백오십일 번이었습니다. 사백오십이, 사백오십삼 번은 김노칼리키움 몬스터입니다. 어, 두 아이를 데리고 나왔는데요. 두 점이 이렇게 얼굴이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드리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어, 이 아이는 자구가 이렇게 바글바글 많이 올라왔고, 이 아이는 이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았지만 뭔가 덩치가 커 보이죠? 네, 굉장히 인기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올라오는 자구의 형상이 정말 귀엽습니다. 크기는 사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네, 크기를 가지고 있네요. 사백오십이 번, 사백오십삼 번 몬스터였습니다. 사백오십사 번은 V타입 투구예요. 진한 바탕에 하얀색 패턴이 정말 예쁘죠. 굉장히 도드라지는데요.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입니다. 네, 예쁘게 생겼죠? 네, 옆모습 보면은 이렇게 도트 패턴도 살짝살짝 들어가 있고 깨끗한 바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귀엽게 생겼습니다. 사백오십사 번 V타입 투구였어요. 사백오십오 번은 투구금이에요. 정말 예쁘게 생긴 삼방금입니다. 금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들어갔어요. 진짜 예쁘죠? 사이즈가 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 네, 옆모습 보세요. 이렇게 호피 무늬로 네, 금이 골고루 잘 들어가서 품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사백오십오 번 투구금 굉장히 탐스럽게 생겼습니다. 사백오십육 번 슈퍼 V타입 투구입니다. 스타 쉐입이 살짝 있어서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각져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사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고요. 네, 정말 아름다운 패턴을 지니고 있습니다. 별 모양을 이렇게 연상케 하는 V 패턴이 정말 예쁘죠. 옆모습도 보면은 키가 살짝 또 이렇게 있는 타입의 V타입과 도트 패턴이 잘 어우러집니다. 사백오십육 번 슈퍼 V타입 투구였습니다. 사백오십칠 번은 질극환이에요. 네, 모자를 이렇게 씌워놨습니다. 우리 탱사장님께서 이 모자 아이템이 참 귀엽다고 그래가지고 질극환에다가 이렇게 씌워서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귀엽죠? 네, 물론 이렇게 선인장에다가 이렇게 씌워놓는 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거 질극환을 구매하시면은 이 모자까지 같이 이렇게 드릴게요. 네, 작은 사이즈예요. 질극환 크기는 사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입니다. 살짝 벗겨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네, 정말 예쁜 가지자리와 색감이 너무 아름다운 선인장이죠. 사백오십칠 번이고요. 모자를 다시 한번 씌워볼까요? 모자는 이렇게, 네, 이렇게 씌웠습니다. 사백오십칠 번 질극환이었습니다. 사백오십팔 번 패턴이 너무 아름다운 슈퍼투구인데요. 지금 이렇게 라인 타입으로 가지자리를 이렇게 잇고 있는 모습이 정말 예쁘죠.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네요. 예쁘게 생긴 타입이에요. 마치 렌세이 타입으로 이렇게 엮여 있는 듯이 네, 사슬처럼 엮여 있는 가지자리가 진짜 매력적이에요. 아래서 올라오는 패턴 그리고 옆에 도트 패턴들이 네, 정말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일률적으로 생겨서 품성이 네, 좋습니다. 사백오십팔 번이었습니다. 사백오십구 번은 귀갑 투구예요. 와, 정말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회오리 치는 듯한 능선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자구도 뿅뿅 달고 있습니다. 크기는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 옆모습 보세요. 예쁘게 생겼습니다. 진짜.
네, 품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층수가 꽤 있는 편이고요. 네, 게다가 자구도 이렇게 뿅 귀엽게 달고 있네요. 사백오십구 번이었습니다. 사백육십 번 슈퍼 스타 쉐입 투구인데요. 이렇게 쌍둥이 투구예요. 네, 나란히 등을 맞대고 있는 수형입니다. 크기는 엄청 큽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전체 지름을 가지고 있고요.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슈퍼 투구인데 스타 쉐입에 네, 이렇게 어, 형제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쌍둥이라서 그런지 네, 얼굴도 정말 이렇게 똑같이 생겼죠? 사백육십 번 쌍둥이 투구였어요. 사백육십일 번입니다. 정말 귀엽게 생긴 가시자리와 그리고 옆에서 올라오는 구렛나루가 진짜 매력적이죠. 위에서 봤을 때 체인이 이렇게 옆에서 보이잖아요. 그래서 좀 더 귀여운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크기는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예쁘죠? 네, 깔끔한 누듬 스타일이고요. 옆모습도 깔끔하고 두껍고 이렇게 털로 이루어진 체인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네요. 아, 정말 귀엽습니다. 사백육십일 번이었어요. 사백육십이 번 무자상화환이에요. 네, 가운데 화자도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동글동글한 립이 정말 귀엽죠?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예요. 아직 애기애기하지만 어, 성체의 모습을 곧 보여줄 것 같습니다. 무자상화환 참 뿌리도 잘 들이고 키우기도 수월한 선인장 같아요. 지금 어, 그리고 고객분들 중에 요 마감토가 뭐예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 요 마감토는 폴라이트, 네, 푸미스라고도 불리고요, 불리고요. 폴라이트 어, 라고도 불리웁니다. 사백육십이 번이었어요. 사백육십삼 번 슈퍼 스타 쉐입 투구예요. 정말 예쁜 패턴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와, 뭔가 아름다운 패턴을 이렇게 그리고 있죠. 스타 쉐입성도 굉장히 강하고요. 상하 좌우 대칭도 정말 잘 맞네요. 크기는 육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예요. 이 모습 보세요. 네, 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스타 쉐입성도 강하고 아름다운 패턴까지 자랑하고 있는 사백육십삼 번. 굉장히 품성이 좋고요. 예쁜 아이예요. 사백육십사 번은 오립 슈퍼 복릉 투구예요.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스타 쉐입성 유선형으로 잘 가지고 있고요. 아름다운 패턴과 그리고 진한 복릉까지, 그리고 게다가 오립이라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예쁜 패턴 정말 예쁘죠? 그리고 스타 쉐입의 복릉까지 옆모습 보면은 깔끔하고요. 네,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사백육십사 번이었어요. 사백육십오 번은 슈퍼 V타입 스노우 투구예요. 스타 쉐입성도 굉장히 강하고 정말 예쁘죠? 이렇게 스타 쉐입성이 진짜 유독히 강해 보이는 아이인데요. 크기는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스노우 타입답게 하얀색 패턴을 이렇게 가득 머금고 있습니다. V 패턴도 이렇게 보이고 널찍한 패턴으로 이렇게 예쁜데요. 옆모습이 예술이에요. 그쵸? 옆모습이 V 패턴을 입고 있는 라인하고 어, 전체적인 하얀색 패턴이 널찍하게 잘 들어갔고요. 이 쉐입 자체가 진짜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백육십오 번이었어요. 사백육십육 번 슈퍼카부토인데요. 멋지게 생긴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시자리를 이렇게 리-, 잇고 있는 라인도 매력적이고 그 주변에 도트 패턴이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퍼져 있는 모습이 정말 예술이죠. 와, 예쁘게 생겼습니다. 패턴이. 그리고 옆모습 패턴도 이렇게 능선마다 똑같은 패턴을 이렇게 동일하게 찍고 있어서 더 예뻐 보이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고요. 네, 크기도 좋고요. 이렇게 옆모습도 깔끔하고 예쁜 패턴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아이네요. 사백육십육 번이었습니다. 사백육십칠 번 누듬 V타입 투구예요. 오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살짝은 능선이 또 이렇게 이렇게 회오리 치는 듯한 형태예요. 사이즈가 오 센티미터고요. 뭔가 빵빵해 보이고 선명한 V 패턴이 정말 예쁘죠? 옆모습 보면은 널찍한 이렇게 V 패턴이 품성이 굉장히 예사롭지 않은 그런 아이입니다. 와, 이런 아이들 예전에 인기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네, 사백육십칠 번 오랜만에 보는 또 타입이라서 네, 참 반갑네요. 사백육십팔 번은 귀갑투구예요. 지금 복릉 타입으로 되어 있고 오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릉도 있고 오립에 능선 자체도 정말 예쁘게 생겼죠. 네, 어, 대칭도 딱딱 잘 맞고 정말 예쁩니다. 크기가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 네, 복릉 있는 부분에 이렇게 각져 있는 모습, 그리고 귀갑의 능선, 네, 진짜 예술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품성이 좋은 아이입니다. 정말 예쁘네요. 그쵸? 네, 사백육십팔 번. 아, 요 아이 오늘 인기가 좋겠는데요. 빨리 찜하세요. 사백육십구 번 누든 V타입 투구예요. 각져 있는 모습이 매력적이죠. V 패턴도 이렇게 딱딱 각져 있고 끊어져 있는 모습, 그리고 능선이 지그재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형태도 이렇게 각져 있습니다. 와, 정말 예술입니다. 네, 품성이 너무 좋은데요. 옆모습도 보면은 이렇게 절제미가 느껴지는 V 패턴도 정말 매력적이고요. 아, 저는 위에서 봤을 때 능선이 이렇게 접혀 있는 모습이 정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사백육십구 번이고요. 사이즈는 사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네요. 사백칠십 번입니다. 투금인데요. 살짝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고 특히 가시자리가 진짜 귀엽습니다. 와, 동글동글하게 생긴 가시자리가 네, 진짜 매력있죠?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옆모습을 보여드리면 이쪽으로는 삼단금과 이렇게 전체적인 금이 잘 들어갔고요. 이쪽 옆으로는 이렇게 녹색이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리도 어느 정도 잡은 아이고요. 진짜 예쁘게 생겼네요. 사백칠십 번 투금이었어요. 사백칠십일 번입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그쵸? 미친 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타 쉐입이 엄청 강해요. 스타 쉐입이 엄청 강하고 오립의 스타 쉐입에 그리고 복릉입니다. 그리고 V 패턴 보세요. 예술이죠. 전체적인 패턴도 그렇고 형태도 그렇고 복릉의 스타 쉐입이니까 아, 진짜 품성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크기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정말 예쁘죠? 자세히 보시면 네, 솜털로 이루어진, 어, V 패턴하고 도트 패턴이 이렇게 뭔가 엠보싱 느낌이 나는 그런 라인이에요. 키도 이렇게 있고 복릉도 진하게 올라가고 복릉 중간에 올라오는 라인도 정말 예쁘죠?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네, 크기가 엄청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네, 품성이 역대급으로 예쁜 아이네요. 사백칠십일 번 이 아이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사백칠십이 번 사이즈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어요. 사이즈가 큰 풀분입니다. 이 아이는 야마모토 스타 쉐입입니다. 네, 하얀색 도트 패턴이 정말 매력적이고 스타 쉐입 보세요. 미쳤죠? 엄청나게 깊숙이 들어간 스타 쉐입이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클로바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사이즈가 큽니다. 크기가 무려 팔 센티미터나 되는 큰 사이즈고 이 아이의 진가는 바로 옆모습이죠. 이렇게 오징어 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 진짜 품성 너무 좋습니다. 그쵸? 사백칠십이 번 야마모토 스타 쉐입 투구. 아직도 이 아이 없으시면은 하나 정도는 네, 들여서 키우시면 좋습니다. 진짜 매력적인 품성입니다. 사백칠십삼 번은 귀갑투구인데요. 이 아이는 변이종입니다. 네, 능선이 엄청나게 꼬불꼬불하게 변이가 있는 아이입니다. 살짝 스타 쉐입 정도 느껴지고요. 전체적인 형태는 이렇게 오립으로 이루어져 있죠. 크기는 칠 센티미터나 되는 큰 사이즈고요. 네, 얼굴 요상하게 생겼죠. 이 옆모습 보세요. 미쳤습니다. 능선이 이렇게 꼬이고 저렇게 꼬이고 이렇게 깊숙이 들어가고, 네, 뭔가 음각과 양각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고 이렇게 유선형으로 능선이 막 꼬여서 네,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어, 살짝살짝 이렇게 트임이나 이런 부분들은 네, 눈으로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백칠십삼 번 이 아이는 귀갑투구 몬스터라고 네, 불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백칠십사 번은 누둠 투구인데요. 이렇게 쌍둥이에요. 이 아이도 변이가 있는 아이입니다. 보시면 능선이 이상하죠? 네, 뭔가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그쵸? 능선이 끊어져서 이렇게 복릉처럼 나와 있고 가시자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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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데군데 찍혀 있어서 네, 뭔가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쪽 얼굴도 그렇죠? 네, 이쪽 얼굴도 그렇고 이쪽 얼굴도 그렇고 네, 쌍둥이 투구예요. 크기가 전체 지름은 구 센티미터, 네, 큰 사이즈의 투구입니다. 누둠 타입 투구고요. 변이가 있는 아이라서 네, 이렇게 또 특이한 아이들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사백칠십사 번이었어요. 사백칠십오 번은 아이에스더블유 투구인데 쌍둥이 투구예요. 위에서 봤을 때 나란히 등을 맞대고 있는 수형이에요. 이 모습도 이렇게 귀엽게 생겼죠? 네, 널찍한 아이에스더블유 투구답게 이렇게 도드라지는 가시자리, 그리고 털로 이루어진 도트 패턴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게다가 쌍둥이라 뭔가 또 특별해 보이는데요. 전체 지름은 팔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예요. 사백칠십오 번 아이에스더블유 투구, 네, 정말 건강하고 네, 예쁘게 생긴 매력을 가지고 있네요. 사백칠십육 번 이 아이도 쌍둥이 투구입니다. 누둠 타입 쌍둥이 투구예요. 그런데 가시자리가 이렇게 타원형으로 생겼죠. 신기합니다. 그쵸? 네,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전체 지름도 굉장히 커 보이는데요. 크기가 무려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큰 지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깨끗한 바디, 그리고 도드라지는 가시자리, 그리고 타원형의 가시자리가 정말 매력이 있는 아이네요. 네, 사백칠십육 번 쌍둥이 투구였어요. 사백칠십칠 번 야마모토 스타쉐입 투구입니다. 어, 좀 전에 보여드린 아이하고는 차원이 다른 아이죠. 네, 미쳤습니다. 옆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어금니 모양으로 생겼고요. 네, 하얀색 패턴 보세요. 진짜 예술입니다. 게다가 스타 쉐입성도 엄청 강하고 이렇게 하얀색 패턴이 능선이 막 바글바글 모여있는 모습이 진짜 예쁘죠? 제가 요즘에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의 네, 그런 투구인데요. 스타 쉐입성도 굉장히 강하고요. 크기는 무려 칠 점 오 센티미터나 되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뭔가 광채도 흐르고 패턴도 예사롭지 않고 네, 깊숙이 들어간 스타 쉐입까지 어디 하나 빠짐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사백칠십칠 번이었어요. 사백칠십팔 번 귀갑 투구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복릉을 가지고 있고 하얀색 도트 패턴이 군데군데 이렇게 수줍게 찍고 있는 아이입니다. 크기는 칠 센티미터, 네, 사이즈도 좋고요. 옆모습을 보면 이렇게 뭔가 이 아이도 살짝은 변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모습들이 이쪽은 또 이렇게 깊숙이 들어간 모습, 오목하게 이렇게 들어간 모습도 보이고, 네, 이렇게 보조개 라인도 보이고요. 굉장히 특이한 매력을 가진 아이네요. 사백칠십팔 번이었습니다. 사백칠십구 번은 누둠 투구인데요. 아카바나라고 불리우는 빨간색 꽃을 피는 특별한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와, 이게 이 풀분에 담을 당시에 제가 이렇게 컸다면 여기 안 담았을 텐데, 네, 탱글다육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키운 아이고요. 네, 지금 사이즈가 커서 네, 풀분이 위에서 봤을 때 안 보일 정도로 비대해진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 모습을 보면요, 이렇게 깔끔한 누둠 투구예요. 유리, 어, 유리드 투구인데 이렇게 덩치가 크고, 네, 특별한 또 빨간색 꽃을 피우는 아이죠. 크기는 구 센티미터, 네, 지름이 거의 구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어, 특별한 꽃을 또 원하신다면 아카바나 투구를 들여가 보세요. 사백칠십구 번이었습니다.
사백팔십 번입니다. 엄청나게 큰 사이즈, 빅 사이즈, 킹 왕짱 사이즈의 할아버지 V타입 투구입니다. 진짜 크죠? 진짜 연식이 굉장히 오래될 것 같은 그런 아이인데요. 와, 이 정도 사이즈가 크려면 대체 몇 년을 키워야 될까요? 그쵸? 네. 태국이라는 최상의 환경에서 키우더라도 이 정도 사이즈를 키우려면 네, 그래도 네, 어, 못해도 칠, 팔 년 이상 키웠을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와, 진짜 품성 너무 좋죠? 누든 V타입 투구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하나의 이즈미 품성도 지니고 있고, 네, 살짝은 또 하나도노 품성도 지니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가시자리 하나에 네, 세 개의 생장점, 뭐 두 개의 생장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름이 무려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큰 사이즈입니다. 엄청나게 큰 사이즈고, 네, 세월의 흔적을 또 일으킬 수 있는 네, 클래식함과 네, 멋스러움이 예술인 아이입니다. 이건 진짜 예술작품이네요. 그쵸? 네, 오늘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할게요. 사백팔십 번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